여러분, 요즘도 영양제 이것저것 많이 챙겨 드시지 않나요? 막 약통에 막 열 개씩 넣어가지고 다니시는 분들 안 계신가요? 여러분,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요 프로테오글리칸 제품을 출시했습니다. 요 제품의 경우 프로테오글리칸 뿐만 아니라 저희가 여러 가지 부원료들을 같이 넣었는데요. 요 여러 가지 히알루론산, 그다음에 엘라스틴, 그다음에 우슬, 구절초, 그다음에 저분자 콜라겐, 그다음에 글루타치온, 소연골 추출 분말 등 다양한 원료들을 같이 한 군데 넣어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 제품, 요 프로테오글리칸은 이 원료는 아, 이제 글루코사민, 엠에스엠, 그다음에 콘드로이친, 백 개 이상의 콘드로이친으로 구성된 그 프로테오글리칸 원료이기 때문에요. 이제 이 하나로 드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저의 상세 페이지 보시고 또 구매해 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. 꼭 구경해서 보시길.